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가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 바이오 주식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반토막 났지만 팔겠다 이런 이제 기사 나왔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이제 장중에 나왔던 기사, 특히 이제 계열사 중에서 이제 HLB 생명과학 기사도 있는데요. 네오켄 바이오와 의료용 대마 개발 협력한다는 소식입니다. 이 네오켄 바이오는 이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의 기술출자 회사인데요. 작년에 이제 6월 달에 실험실 벤처기업으로 설립되어 있는데요. 이 microwave 가공 기술로 대마 성분을 고순도로 추출 가공하고 대량 생산할 수 있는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오른쪽 그림 보면 이제 대마의 어떤 성분 중에서 마리화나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 화합물질 중에서 이게 있다고 합니다. THC하고 CBD가 있는데, THC는 뭐 tetrahydrocannabinol, 이름도 어렵네요. 그 다음에 CBD는 이제 cannabidiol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CBD가 이 cannabinoid 이 성분이 치료제로 개발해서 이걸 가지고 보통 이제 소아용 뭐 뇌전증, 과거 이제 간질이죠. 뭐 암이라든지 치매, 파킨슨 이런 이제 뇌질환 관련되는 부분 치료제로 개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이제 유용한 어떤 물질이다. 그래서 향후에 의료용 대마 시장이 늘어나는데 여기서 이제 추출하는 어떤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네오켄 바이오는 이제 태국하고 이런 이제 공급 계약도 이제 작년에 좀 맺고 자체적인 어떤 신약 개발도 해 나가겠다, 플랫폼과 더불어서 이렇게 있는데, 작년도에 이제 경북도에서 뭐 이제 챌린저해서 최우수상도 받기도 했는데요. 자, 이런 어떤 기업과 HLB 생명과학이 이제 협약을 맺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마 추출물을 독점으로 공급받아서 이걸 가지고 이런 이제 신약 개발 관련되는 부분에 HLB는 이제 신약 연구소가 있지 않습니까? 이걸 통해서 그 협력을 해서 파이프라인 정진하겠다, 이렇게 보시니까 장기적으로는 HLB 계열사든 계속 이제 파이프라인 확장을 해 나가고 있다, 이렇게 뭐 장기적인 어떤 기업 가치 증가를 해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6월 달에 이제 지방선거에서 재선을 이제 노리고 있는 오세훈 서울시장, 뭐 부부가 지금 이제 바이오주들을, 정치인들이 이제 바이오 주식을 많이 갖고 있다고 이제 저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이제 이 백지 신탁을 거부를 사실은 작년 9월에 이제 이의를 제기하면서 국민권익위원회 행정심판을 청구했죠. 이게 뭐 지나친 재산권 침해 아니냐. 이 뭐 고위공직자가 되면 모든 주식을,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NH농협에다가 이제 일괄 백지 신탁을 하면 거의 다 뭐 매도를 한다. 그래서 좀 침해다. 뭐 이래서 문제점을 지정했는데, 그 취임 1주년 이제 그 이날 기자간담회에서 재산 증식을 위한 어떤 숨은 의도가 있는 것처럼 공격받고 있다. 그래서 이제 주식을 계속 이제 가지고 가는 어떤 부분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오해를 좀 불식하는 차원에서 매각할 결심을 했다. 6월 1일 날 이제 선거니까 다분히 뭐 그런 어떤 논의들이 있겠죠. 그래서 지금 주식값이 많이 빠져서 반토막이 났다. 이제 바이오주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데 바이오주들이 뭐 작년 고점 대비해서 대부분이 반토막이고 심한 거는 뭐 90%까지 빠졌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조만간 나오는 1심 판결을 이제 받고 매각할지 뭐 그 전에 매각할지는 아직 이제 미결정인데 판다는 것은 이제 결정했다는 뭐 그런 어떤 기자간담회 뭐 이렇게 얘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간보로 공고한 2022년도 공직자 이제 정기재산 변동 상황에 보면 이제 오세훈 시장하고 이제 부인하고 이제 합쳐서 보면 주식이 한 8억 정도 넘게 있죠. 이 중에서 HLB가 만주가 넘고 있고요. 거래 정지되어 있는 신라젠도 좀 있고요. 그 다음 바이오 셀트리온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세훈 시장이 한 3억 한 5천 정도 가지고 있고, 배우자가 지금 여기도 HLB가 만주가 넘게 있죠. HLB 생명과학도 2천주 가까이 있고 신라젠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5억 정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바이오주들이 부진하다 보니까 평가액이 전년 한 14억 정도 돼서 한 2억 이상이 좀 줄어 있는 상태다. 이런 상태에서 이제 매각을 한다. 그러면 뭐 사실 이제 파니까 상징적으로 뭐 좀 의미가 있겠죠. 그런 어떤 차원에서 지분 매각 뭐 관련된 어떤 기사들이 오늘 이제 미디어를 통해서 많이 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경제에서 나왔던 이제 기사인데요. HLB M&A 블랙홀 뭐 이렇게 되면서 계열사가 많은데 뉘앙스가 이렇게 뭐 그렇게 썩 좋은 어떤 이미지는 아니죠. M&A만 하는 뭐 그런 어떤 느낌인데, 자, 본래 이제 이 진양곤 회장이 M&A 전문가로 은행 쪽에서 뭐 일하다가 이제 M&A 쪽으로 하면서 이제 바이오를 접하게 되어서 바이오의 확장을 하기 위해서 이제 계속 이제 인수를 하고 있는데요. 보통 이제 글로벌 빅파마라든지 장성한 어떤 기업들을 보면 대부분이 이제 동일한 업종을 하다가 계속 이제 인수 합병을 하면서 사업을 다각화하면서 이제 안정성도 하고 성장성도 꾸려나가는 게 기업의 이제 성장 전략에 당연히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장을 하기 위해서 M&A 하는 것 자체는 뭐 특별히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요.
왜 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지난 한 2년 동안에 유상증자라든지 메자닌 자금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했냐면, 비슷한 사례를 이제 2019년도에 삼상을 했던 뭐 신라젠이라든지 지금 이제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는 삼상 관련되는 부분들의 어떤 부진으로 뭐 거래가 좀 정지돼 있다든지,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도 내용을 상당히 많이 겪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이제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에서 자본 조달을 통해서 이 M&A 확장을 하는 것 자체는 단일 어떤 파이프라인의 어떤 의존에서 있는 어떤 보다는 기업의 안정성을 위해서 상당히 뭐 바람직한 부분이라 보여집니다. 그리고 자본시장에서 조달할 수 있는 어떤 상태에서 이 부분을 유지하고 있는 것 자체가 기업 경영자 입장에서는 뭐 당연히 이제 필요했던 부분이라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이제 구명보트를 만드는 라이프보트죠. 그래서 HLB가 이제 그 약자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지금은 신약 개발뿐만 아니라 유통, 이제 제조, 진단, 바이오 뭐 거의 모든 영역에 지금 그 M&A를 통해서 이 부분을 이루었는데요. 그래서 공격적인 M&A로 이제 세를 불리는 행보가 부정적인 시각도 뭐 없지 않다. 그 신약 개발 본업 관련되는 부분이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재무적인 안정성을 비추기 위해서 HLB가 보시면 뭐 하진메디칼이라든지 FA, 최근에 뭐 노토스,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개발사인 이제 뭐 베리스모라든지, 그 다음에 테라페틱스, HLB, 생명과학, 바다중공업, 요트, 뭐 엘레바 테라퓨틱스, 이뮤노믹 테라퓨틱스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래서 비상장까지 합쳐보면 계열사가 35곳 정도 상당히 많이 이제 확장을 했다. 이게 뭐 진양호 회장의 주특기니까요. 그리고 작년에도 이제 앞서서 말씀드린 G3BNT가 HLB 테라퓨틱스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FA, 노토스 이런 것들은 상당히 이제 재무구조가 좋기 때문에요. 올해 사실 이제 HLB가 올해도 성과를 못 내고 매출이나 영업이익 관련해서 문제가 생기면 관리 종목 지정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요거는 뭐 전략적인 선택을 잘했던 거고, 노토스도 또 이제 무진메디에 또 투자해서 2대 주주가 되었던데, 이런 어떤 지분 확장은 잘 될 때는 이게 이제 시너지 효과로 이제 돌아온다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암제도 기존에 이제 표적 항암제의 리보세라닙뿐만 아니라 뭐 카티라든지 면역 항암제 여러 가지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뭐 베리스모, 이뮤노미, 그 다음에 이제 넥스트 사이언스의 이제 단디바이오 이런 것들도 계속 이제 인수를 했죠. 그래서 뭐 결국은 이제 이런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결국 이제 성과를 내기 위해서 올해 사실 이제 리보세라닙 미국에서 허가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뭐 가장 지금 핵심이겠죠. 그리고 중간에 이제 베트남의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관련되는 성과가 일정 부분 MOU 체결한 상태에서 뭐 좀 시너지 효과를 더 낼 수 있는지 이 여부가 이제 모멘텀으로는 가장 뭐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뭐 테라피틱스를 통해서 이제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엘레바 테라피틱스 통해서 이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상업화를 시도를 하고 있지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이미 뭐 항서제약을 통해 가지고 2014년부터 지금까지 누적으로 뭐 1조 정도 팔고 있고, 그 외 지역에서는 이제 HLB 쪽에 이제 허가를 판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FDA의 NDA 신청이 3년째 지금 시도되고 있습니다. FDA가 추가로 이제 보완 요구한 세 가지 부분, 별도로 이제 리얼 데이터 관련되는 부분 중국에서 좀 필요하다. 뭐 이런 부분이라든지 세 가지 요구사항들에 대해서 뭐 약물 동등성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상반기 내에는 좀 마무리 과정을 거치면 NDA 신청이 나오게 되면 이제 본격적인 이제 모멘텀 관련되는 부분이 부각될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올해 사실 이제 NDA 관련되는 부분이 기존에 완료된 위암과 지금 진행 중인 간암, 그리고 이제 선양 낭성 이 세 가지 중에서 최소한 두 가지 정도 1년 내에 품목허가 신청할 계획이니까 이 부분들이 빠르게 진척하는 여부가 주가 흐름에서 상당히 뭐 중요한 부분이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어떤 단일 리스크에 대한 어떤 우려가 이제 M&A 행보에 나왔던 부분들이 뭐 분산하는 조치가 아닌가 이런 어떤 시각들도 있는데요. 뭐 하나의 어떤 실패가 되면 뭐 감당할 어떤 부분들이 이거는 뭐 국내뿐만 아니라 나스닥에 상장된 바이오주들도 단일 파이프라인이 이제 실패하게 되면 거의 회복이 불능한 어떤 바이오텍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HLB 입장에서는 전략적인 어떤 선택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차트상으로 마무리를 좀 해드리면 오늘도 시장이 이제 5월달에 있을 FOMC 어떤 긴축과 그 다음에 오늘 발표되는 CPI 지수, 계속 이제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도를 하면서 지금 이제 매크로 변수의 어떤 불안이 계속 있는 상태에서 바이오주도 흐름도 그렇게 나쁘지 좀 좋지는 않았죠. 그래서 HLB도 오늘 외국인들 기관들 매도, 개인들은 이제 계속 사주고 있는데요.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 여전히 오늘도 18.04, 시간에도 한 50원 빠져서 지금 3만원 라인도 지금 이제 지지 흐름이 좀 살짝 좀 깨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HLB 생명과학이 강보합세, 뭐 HLB 제약 테라퓨틱스 약보합세, 넥스트 사이언스는 장중에 조금 양봉이 나왔다가 이제 강보합세 흐름인데요. 큰 흐름으로 뭐 이렇게 빠져 있지는 않습니다만 좀 답답한 흐름이 계속 가고 있는데요. 자, 이번 주 3만원대 회복이 어떻게 되는지 이 부분 좀 관심 가지시면서 투자 전략들 삼으셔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